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월 십일 남은 이야기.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칠 장 우리 뒷부분입니다. 생각할 문제, 당시의 상황은 어땠는가? 남은 이야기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를 향한 교훈은 무엇인가? 당시의 상황은 어땠는지 실질적으로 고고학적 발굴을 통하여 나타났습니다. 산헤립은 유다의 사십육 개 성읍을 정복하고 예루살렘을 포위했으며 유다 왕 히스기야를 새장의 새처럼 그의 왕궁 있는 예루살렘에 가두었다고 그의 연대기에 기록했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테일러 프리즘이라고 알려진 이 기념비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곳곳에 기념비를 세워 자신의 업적을 알리는 그의 성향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서나 벽화에도 예루살렘을 정복했다는 주장은 없습니다. 완전히 포위했는데 왜 정복하지 못했을까요? 바로 그것은 신명기에서 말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산헤립의 막강한 세력을 대항하여 히스기야가 반역을 주도했었다는 사실이 생략되었습니다. 앗수르에 대항하는 반역은 곧 생명의 단축과 소름 끼치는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부조의 모습은 그 당시 전쟁에서 승리한 이 앗수르 대군들이 적군들의 머리를 베어서 모아놓는 것을 그린 것입니다. 조각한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기적이 일어났음을 학자들도 인정합니다. 적수가 없었던 산헤립이 그의 왕궁 벽에 라기스를 포위했던 장면을 생생하게 새겨놓은 것은 체면을 살리기 위한 장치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이 벽화에는 라기스 대신에 예루살렘이 그려져 있을 뻔했습니다. 성경은 산헤립이 하지 않은 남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 화가들이 복원한, 복원한 아시리아 산헤립 왕궁의 화려했을 모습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헤립 왕궁의 기념 부조인 모습인데 넓이가 십이 미터, 길이가 오십사 미터나 되는 이 엄청난 부조 속에는 바로 산헤립이 전쟁의 모습과 또 그가 승리했을 때마다 일어났던 사건들을 기록해 놓고 있었습니다.
그 남은 이야기는 바로 여호수아 삼십칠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사야, 이사야 삼십칠 장 삼십육 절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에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로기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사야를 통하여 들려주셨던 그 예언이 정확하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믿음으로 드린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서 유다를 위한 완전한 보증의 기비를 그에게 보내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감히 왕의 왕이신 분을 공격한 그만한 앗수르 왕에 대한 진노의 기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방어하시겠다는 약속을 신속하게 이루셨고 큰 위기가 큰 기적을 낳았습니다. 무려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적군들이 하룻밤 사이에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산헤립은 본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고 거기서 참으로 세상을 정복한 왕이 그의 아들의 손에 의하여 죽임을 맞이한 웃지 못할 사건이 성경 예언처럼 정확하게 이루어져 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칠 절에 그렇게 예언하지 않았습니까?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삼십칠 장 이십삼 절 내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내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감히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치켜뜨고 하나님을 향하여 능욕하고 훼방했던 그 결과는 비참한 패망이었습니다. 만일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정복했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는 백성을 이주시켰을 것이고 유다는 북방 이스라엘과 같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되었더라고 하면 메시아의 탄생을 소망했던 유대인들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소망의 불씨를 살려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예언되어 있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이 메시아의 예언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사단은 이스라엘의 계보 속에서 메시아가 나지 못하도록 온갖 비상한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노아 시대 때는 온 세상을 죄악으로 오염시켜서 멸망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노아의 가정을 세우셔서 영적 계보를 이어가셨습니다. 애굽의 바로는 모든 남자아이를 다 죽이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놀라운 섭리를 모세를 통하여 이루셔서 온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시고 나라를 세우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나라가 배도하여 망하게 되었습니다. 북방 이스라엘은 다 앗수르로 포로로 잡혀가고 이방인과의 혼합 결혼을 통하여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유다 지파가 된 지파가 중심이 된 유다를 보존하시고 다윗의 자손인 요셉과 정혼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여자의 후손 예수께서 탄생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실 놀라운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일이 이루기까지 하나님은 유다 나라를 망하게 허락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 히브리인의 하나님께서 그만한 앗수르 사람을 이기셨다. 여호와의 영광은 인근 열국의 목전에서 입증되었다. 예루살렘에서는 백성들의 마음이 거룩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다. 그들의 구원에 대한 열렬한 호소에는 죄의 자복과 많은 눈물이 섞여 있었다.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그들은 전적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은 그들을 실망시키지 않으셨다. 오늘 우리를 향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분명히 언제나 확신할 수 있는 까닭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약속하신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상황이 돌변하고 어려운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오늘 이루어진 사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함이 있는 것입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눈이 그 목적을 성취하고 하늘로 돌아가는 것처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도 이와 같을 것을 우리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헛된 인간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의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간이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인간이 기고만장한 것처럼 보여도, 심지어 앗수르의 사람이 와서 랍사게를 보내어서 이사야 삼십육 장 오 절에 내가 말하노니 내가 좋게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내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냐 했던 그 말이 도리어 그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오히려 산헤립이 했던 그 모든 것들은 입술에 붙은 말만 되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호흡을 취하신 즉 인생은 흙으로 돌아가는 무의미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의 생명이 안개처럼 자옥한 것처럼 보이도 한순간에 거두어 가시면 아무것도 남지 않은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인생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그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한 것처럼 영원히 유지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로 먼지 같은 인생, 하루살이 같은 인생이 영생하는 비결이 말씀에 순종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는 세상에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세상의 모든 욕망도 이 세상 자체도 다 사라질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말씀처럼 영원히 거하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고 저희의 마음을 열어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둘러싸고 있는 천사의 군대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의 원수들을 물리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선악의 대쟁투가 결국은 우리 하나님의 승리로 마쳐질 것을 바라보고 상황이 어떻게 되든 변함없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승리를 기뻐하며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찬양하기 원합니다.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우리의 삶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와 찬양을 잊지 않은 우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참된 기쁨과 희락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